그리고 이 게임의 묘미는 무엇이냐? 디아블로라는 느낌이 좀 강한 게임인데, 그리고 여러분 게임하기 전에 제가 이제 간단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자, 무엇이냐? 자, 화면 잠깐 넘겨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그 스팀 PC 카페라고 해서 이제 스팀 게임을 PC방에서 이제 게임을 이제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뭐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그 이벤트에 제가 이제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제가 이제 하게 되는 주제는 뭐냐면, 저는 이제 친구와 함께하자, 친구들과 플레이하면 재밌는 명작 스팀 게임을 이제 소개하는 그 주제를 맡아가지고 미션 주제로 여러분들과 게임을 할 겁니다. 그래서 게임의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우선은 뭐 이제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게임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게임도 많아요. 뭐 어몽어스도 이제 PC방에 가시면 이제 스팀 아이디만 있으시면 누구나 다 하실 수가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또 유명한 게임도 있죠. 뭐 레프트 투 데드 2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뭐 많아요. 하여튼 굉장합니다, 여러분. 이런 것도 유명한 유튜버 분들이 많이 게임했던 것들이죠. 이렇게 혼자 할 수 있는 게임도 많지만 이제 지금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주제는 뭐다? 같이 할 수 있는, PC방에 가서 아, 롤 좀 지겹네, 다른 거 할 거 없나? 이럴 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들을 좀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런 PC방들, 그러면은 이제 이 PC방을 찾아야 되는데 스팀 PC 카페는 모든 PC방에서 제공하는 게 아니라 딱 보시면은 PC방 가맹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PC방 가맹점에서 자기가 사는 곳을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왕동에 있는 PC방 스팀 PC 카페, 그러니까 스팀 PC를 지원하는 그 카페, 아이고 마 힘드네, 스팀 카페 PC 뭐 하여튼 그런 거 있습니다. 이거 뭐 그러니까 여기 가면은 스팀 <laughs> 뭐 지원 받아가지고 이런 게임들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좀 들었습니다. 자, 우선 그래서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 명에서 할 수 있는, 이제 최대 4명까지 게임을 좀 할 수 있는데, 우선 캐릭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 친구는 여러분 딜러입니다. 딱 봐도 아, 잠깐만 있어봐라. 이건 뭐 어찌 댕기고 이거. 아따매 다시 설명해야 됩니다. 여러분 좀 기다려 보이소. 우선은 예, 영웅들이 이제 총 4개가 있습니다. 나중에 좀 더 생기겠죠. 근데 우선은 기본적으로 지금 현재 있는 영웅은 4개가 있고, 뭐 딜러, 그 다음에 이 친구 같은 거는 탱커, 그리고 이 친구는 마법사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멀리서 원거리 좀 공격하는 그런 친구 같고, 얘가 이제 힐러입니다. 여러분 이 친구는 거의 어느 파티에서나 지금 굉장히 필요한데, 보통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친구들과 함께 파티를 이제 맺어서 게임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이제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G를 눌러서 빨리 이제 하고, 자, 앞으로 갑니다.
슛 얼방.
빨리 뭐합니까? 어디서? 자, 가입시다.
갑시다. 자, 오른쪽 하단에 보면 지도가 보이는데 지금 화면이 많이 어둡죠? 이제 맵의 특성상 이렇게 어두운 화면에서 게임을 좀 진행을 하는 그런 상황이고, 이렇게 몬스터가 있습니다. 아, 이거 이런 모습 많이 봤죠? 지금 빨간색 화면. 적이 어떻게 공격하는지 이제 다 볼 수가 있고, 이렇게 스킬을 각각 캐릭터마다 다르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저는 우리 이제 라라 지금 멀리서 지금 레이저 총 같은 거 쏘는 건 라라인데, 라라는 이제 앞에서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라 뒤에서 이렇게 좀 지원가식으로 싸우는 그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겠고, 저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여기 노란색 게이지가 있습니다. 이 노란색 게이지는 때리면 때릴수록 이렇게 좀 쌓여요. 때리면 때릴수록 이렇게 쌓이는데, 체력이 원래 하얀색이 체력인데, 아, 우리 지금 라라가 좀 위험하죠. 이때는 좀 도와줍니다. 이렇게 이 노란색 게이지가 체력을 대신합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때리면 때릴수록 노란색 게이지가 차여서 체력이 거의 뭐 무한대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친구입니다. 근데 나중에 가면은 아무래도 앞에서 막 나대다 보니까 많이 이제 좀 체력이 딸려요. 그때는 이제 우리 라라님께서 힐링 팩터를 좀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게임의 묘미는 무엇이냐? 디아블로라는 느낌이 좀 강한 게임인데, 디아블로 같은 경우에는 게임을 진행하면은 어떤 느낌이냐면, 그 레벨을 만약에 내가 게임을 해서 20까지 올렸다. 그러면 그 20까지 오른 레벨로 계속해서 다음 게임을 하는데, 이 게임은 디아블로와 롤을 좀 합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매 스테이지, 매 판마다 이렇게 게임을 할 때마다 어떤 스킬을 올리느냐가 이렇게 좀 다르게 정해져 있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트위스트를 이렇게 조금 보통 많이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 좀 헤비급으로 이렇게 좀 한번 스킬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을 어떻게 올리느냐에 따라서 좀 플레이의 스타일이 좀 많이 달라지겠죠. 그리고 여기 오른쪽 아래, 중간에 보이시는 여기 자물쇠 모양이 있는데, 이게 이제 궁극기예요. 이 궁극기는 레벨 6이 되면은 해제가 됩니다. 이렇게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몰라도 다 해. 그냥 우리 어렸을 때 디아블로 다 해봤잖아. 그리고 롤 안 해본 사람 없잖아. 그냥 하면 돼요. 하면 레벨을 이렇게 스킬을 올려주고, 일단 저는 이게 공중 폭풍이 있고 이제 보호 매트릭스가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보호 매트릭스 같은 경우에는 자기 팀원과 함께 8초간 무적 형태가 되는 거고, 자, 여기서 R, Q를 한번 뭐야 Q를 한번 써볼까? Q를 한번 써볼까? 빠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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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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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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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온다 내려온다. Q를 써야 내려오는구나. <laughs> 몰랐다.
아, 왜, 아이씨, 적 많을 때 공격하고 싶었는데 아쉽네. 아, 피해라, 피해라. 야, 위험한 순간에는 막 자기 적들이 갑자기 몰려있다, 위험하다. 아, 그럴 때는 그때는 이제 시프트를 누르면 이렇게 빠져나간다니까, 이렇게. 그러면 이제 위험한 상황에서 이렇게 도망을 가고 막 그렇게 할 수가 있다 라는 것들을 여러분들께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데, 뭐 한마디로 이제 시프트만 잘 누르면 게임 어렵지 않습니다. 뭐 스킬 중간중간 이렇게 막 도는 걸 써주고, 그 다음에 뭐 E 눌러가지고 이렇게 한번 찍어주고, 그 다음에 위험하다 싶으면 이렇게 시프트 써주고 이렇게 하면은 게임이 어렵지 않아요. 예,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바이오 시스템 랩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아이템을 좀 살 수가 있는데, 자기의 체력이 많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체력을 저항력을 증가하고 이렇게 하는 걸 살 수가 있고, 여기 보시면 여기 그 DNA라는 게 있는데 이 DNA로 이 친구를 사게 되는 겁니다. 이제 대장입니다.
보스야, 보스.
대장. 대장. 여러분 따라해보세요.
보스, 보스.
대장.
대장 보스.
알파 고로스라고 진짜.
알파고라스. <laughs>
<laughs> 예, 그렇답니다. 스페이스로 한번 더 도발해주고, 스페이스 시프트 눌러주고, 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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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주고, 이크 에크 자 해주고, 또 피해주고, 요래 요래 때려주고, 아, 내 체력이 없으니까 또 먹어주고, 도망가주고, 아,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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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야.
이기다 이기다. 여러분 이런 게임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Kill squad. Good job.
Yes.
자, 좀 더 이 게임에 대해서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예, 직접 스팀 PC방에 가셔서 게임을 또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스팀 PC 게임에서는 여러가지 게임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알아주시고, 이 게임 말고도 이제 다 같이 할 수 있는 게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 중에서 오늘은 제가 한 가지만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이제 소개를 시켜드린 거고, 지금 굉장히 유명한 게임들도 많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하나 더 제 이벤트 진행 중인 이벤트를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 오늘 게임 영상 생방송을 마치고 영상을 이제 내일 업로드를 할 건데, 거기 이제 댓글을 달아 놓을 거예요. 더보기란에 아니면 고정 댓글을 통해서 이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 이벤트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여기 보면은 스엔티비 채널에 가서 여기다 이제 좋아요를 딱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십니다. 댓글을 달아주시면 이분들에 한해서 추첨으로 이제 문화상품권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